오늘 스킬 초기화를 한번 돌리고 파이어샷으로 주파를 잡으러 갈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지금 파샷을 열여섯 개 배웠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전사의 알약을 먹어줬어요. 그래서 스공은 이천오백칠십칠입니다. 자, 열여섯 개 지금 파샷으로 먼저 사냥을 해보고 그 다음에 파샷을 마스터해서 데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가볼게요. 근데 이게 보면은 얘들이 투사체를 날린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퍼펫을 잘 쓰긴 해야 돼. 짠! 이렇게 해가지고 패주면 파샷이 더 빨라요. 에로 레인보다. 레인보다 빠르기도 하고 데미지도 더 세고, 열여섯 개 찍었는데 마스터한 레인이랑 거의 데미지가 비슷하단 말이에요. 스추 한번 돌려가지고 파샷 마스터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하면 아마, 아이, 상관없어. 어차피 더블 샷 안 쓸 건데 뭐. 더블 샷을 한 개 찍고 에로블로 마스터하려고 했던 겁니다, 여러분. 아, 절대 아니야, 진짜로. 파샷 마스터, 레인 마스터, 실버크 마스터, 스트레이프 마스터. 모탈블로우 다섯 개 두고 퍼펫하고 스러스트 마스터. 자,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그 진짜 모탈블로우는 너무 예능 스킬이 있긴 하지. 자, 모아서 파샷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잠깐만, 육천! 육천 떴어, 육천. 나 지금 이천오백칠십칠이거든? 썼을 때? 자, 칠천 한번 들어가보자. 육천구백 나왔고요. 칠천 안 뜨나요? 칠천? 얘들이 좀, 뭐 근데 잘 녹아, 생각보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제발 칠천 떠라. 칠천 안 뜨면 드피 쓰고 한번 해볼게요. 드피 쓰면 제가 쓰공이 이천육백사십 정도 나오거든요. 아, 육천대 잘 나오죠. 사천대에서 육천대가 진짜 잘 보여요. 자, 그러면 드피 쓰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천, 이천육백사십이. 자, 갑니다. 우와, 육천구백팔십팔 봤고요. 과연 뜰까요? 육천구백까지 딱 뜬다. 근데 칠천이 안 떴어, 아쉽게도. 오, 잠깐만. 내가 딱 원하는 게 이거야. 봐봐. 언제 파워넉백 쓰나요? 바로 이럴 때 씁니다. 가자, 칠천 뜨자. 칠, 어, 칠천 떴어. 봤죠? 칠천 뜬 거. 야, 괜찮다. 칠천 뜬다. 야, 그리고 딜이 훌륭해졌어. 일 점 이오 배 가지고 했을 때. 진짜 훌륭하다. 오히려 두 마리 있을 때도 파샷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. 한 마리 있는 거는 요렇게 쳐주고, 두 마리 이상 있는 거는 파샷으로 쳐주고, 요렇게 해가지고 잡아주고. 레벨치고 너무 약한 것 같아요. 궁수가 원래 이래. 어쩔 수 없어. 나 이거 심지어 약, 그렇게 약한 거 아니야. 스공 봐. 이천육백이야. 궁수가 약한 거지. 궁수 치고는 또 센 거다. 신기하지. 또 세 마리 일 때 파샷 쳐주면 봐봐. 깔끔하잖아. 이렇게. 아, 경직돼 있으니까 이게 되네. 잠깐만. 나 왠지 이제 주파 좀 알 것 같아. 그러니까 경직을 시켜주면은 애가 멈춰있으니까. 루파 숙련파 한 판당 십이 분. 빠르죠. 그 정도면 되게 빠른 거 맞습니다.
우와, 괜찮아. 방금 봤어요, 방금? 아래 위 해가지고 다 쓸어 담는 거. 와, 나 진짜 유사 어미신데 이러면. 그렇지 않음? 유사 어미심. 지금 옆에 갔을 때도 위층이 애매하면은 먼저 잡고 가는 거지, 이렇게. 그리고 이 층 보이면 파샷 짠 해가지고 한꺼번에 잡아주고 파샷으로. 그 다음에 또 다시 일 층 쓸어주고. 우와, 괜찮아. 이렇게 하면 또 내려가고 퍼펫 또 설치해두고 다시 올라가. 그러니까 파샷이 되게 강하다. 이것도 퍼뎀이 백육십이면 좋을 텐데 백오십이거든요. 파샷은. 레인은 백육십이고 파샷이 살짝 더 약해요. 일 점 이오 배 더 붙어있으니까. 아니, 그 더 붙어있다 해도 십 퍼센트 더 주지. 너무 짜게 줘. 퍼뎀 보면 너무한 것 같음. 일대 디렉터. 또 텐시아님은 Y축을 살짝 너프해 두셨고. Y축 돌려줘. 안 그래도 약한데 <laughs> 레인저들. 그 맞아요. 엠메 때 안 그래도 일옵션으로 됐다고 하더라. 좀 위쪽에 일옵션하고 레인 다 됐대. 근데 여기선 안 돼. 그 젠데스크 한번 해주세요, 여러분. Y축 범위 조금만 더 넓게 해가지고 아래쪽 옛날처럼 맞게끔 해줘, 제발. 아니, 솔직히 그거는 해줄 수 있잖아. 원래 예전에 원래 맞았으니까. 안 된 거를 상향해달라는 게 아님. 퍼펫도 고증 그대로 가니까 이왕 퍼펫도 고증할 거면은 에로 레인도 고증해달라 이거지, 일옵션하고. 원습 당했나 설마? 그런 거 같은데요. 그 원습 이후로 진짜 궁수한테 되게 빡세요. 궁수만 연타했던 것도 그렇고 초반에 연타 진짜 엄청 했었어야 됐잖아요. 저 그때 막 손목도 나가고 그랬었는데, 아 심지어 그 연타하는 것도 삼 차 전직 나오고 한참 뒤에 풀어줌. 기존에는 퍼펫을 두 번 소환한다 해도 이제 어그로가 안 풀렸거든요. 근데 지금 봐봐. 퍼펫 소환해두고 어그로 잡았더라도 퍼펫으로 한 번 더 소환하면 어그로가 풀린단 말이야. 오히려 기존보다 너프임. 파샷 좋은 거 맞냐고? 파샷은 괜찮지. 딜이 그래도 좀 나오잖아요, 파샷은. 봐봐. 퍼뎀이 약하지. <laughs> 문제는 파샷도 다른 직업에 비하면 좀 약한 느낌은 있거든. 안 그래도 이 가장자리 진짜 미세 컨트롤 해가지고 쓰면 맞는데, 아, 여기 맞을걸요, 여기. 안 맞네? 야, 이게 안 맞는다고? 여기서 일 밀리미터 좀 더 가야겠지? 살짝 더 내려가야 맞겠지? 그냥 하겠습니다. 저기서 이제 레인을 치겠다는 생각을 안 해야겠어. <laughs> 그냥 가자 가자 가자. 아, 편한 자리다. 여기 파샷도 마스터해가지고 되게 편하게 할 수 있거든요. 레인하고 파샷만 쓰면 돼요. 오 층은. 내가 지금까지 했던 자리 중에 가장 편한 자리라고 말할 수 있고요. 자, 파샷 갑니다. 칠천 뜨는 거 맞습니까? 진짜 이게 파샷이 딜이 미쳤어요. 파샷을 쓸 기회만 온다면 파샷을 적극적으로 써주면 돼. 백예가 이렇게 가지고 이백육십만씩 먹었다고? 레인저 대 저격수. 차층까지니까 지금은 그냥 레인저 가시죠. 그러니까 시동 때는 저격수가 맞아. 근데 샤층은 레인저가 맞는 것 같아. 폭풍의 신은 레인저야, 레인저.
안돼, 기절시켜. 다행이다. 우와, 다행이다. 맞고 다시 펫 올라올 뻔. 지금 보시면은 백삼짜리 덱스 이짜리 아룬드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사 삼짜리 골드 윙캡, 아래쪽은 이십사짜리 아네스, 옆에 심십일 점프 오 이카망, 아래쪽은 공십일 노목이고요. 또 아래쪽은 합 십일짜리 릴렉스 슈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쓰공은 전사 알약 쓰고 이천오백칠십칠이고요. 드피를 써주면 이천육백사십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아이 참 고양이 참. 또 올라왔어. 아이 고양아 내려가. 야옹아 이거 아니야. 사람 먹는 거라니까 이거는. 아이 진짜 식탐이 아주 과해 우리 야옹이가. 안 그래도 종소리만 들어도 그냥 그 밥 딸그락 소리만 들어도 그냥 바로 그냥 쫓아오더라고. 그리고 화난 고양이한테 추루를 주잖아요. 그러면은 화는 내는데 계속 먹어. 일단 먹고 봐. 이게 진짜 너무 웃김. 화내면서 먹어 얘가. 그리고 진돗개 막 윙크해주고 그런다. 지나가면. 그리고 또 이제 먹이 달라고 막 와서 머리 막 들이대고 막 졸면서 눕고 그러는 거 보고 있으면은 되게 진돗개 사랑스러워요. 아니 저 이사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정리 다 돼가지고 이제는 오래 할 수 있어. 지금까지는 오래 못했잖아요. 근데 이제는 한 열두 시간 예전처럼 하는 것도 가능해가지고 금방금방 올라갈 것 같아요. 아, 그럼 이제 방송은 슬슬 이제 끌 때가 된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대신에 제가 뒷매로 좀 많이 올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저녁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감사합니다. 저녁에 봬요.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